상위 B조 3경기 슬로님과 이제 허타님 경기 시작하셨습니다. 이제 슬로님은 성공이 두 분 다 순속 아니죠? 일단 허타님 듀얼이시고 슬로님이 아마 땅속 전문가로 출전하셨을 거예요. 일단 샌드 스파이크 코인 잘 뜨면서 카운터 쳤고 허타님 입장에서도 그래도 매직포트가 솔생을 했습니다. 다음 이제 슬로님 거인일까요? 빠른 거인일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아니면은 마법 문자임 정도일 수도 있는데 어떤 상황이든 그냥 안 올리는 것도 답이 되죠. 네, 거인. 이러면 이제 두 장은 긁지만 거인은 빠졌습니다. 이러면 이제 서로의 유불리는 그렇게 뭐 크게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일단 허탐님 공마 한 장 나왔는데 일단 V덱 공마일 수도 있고 뇌물의 대가 정도? 인페르노. 약탈이에요. 이러면은 지금 슬로님 이제 한 번에 지금 9솔이 생겼습니다. 지금 이제 10솔, 11솔, 10, 다시 10솔입니다. 독도 올라오면서. 그래도 강력하죠, 이거. 10솔인데 토네이도, 지니 호출, 그 다음 마법 하나일 것 같아요. 아니면 거인, 지니 호출, 마법이겠죠? 그 정도겠죠? 앞에 뭐 토네이도나, 고소가 있었어요? 아마출링. 하지만 이제 지니 호출은 성공을 하는데 드태면 그래도 코인 뜨면 막습니다. 예, 웬만하면 막겠죠. 이거, 이러면 이제 허타님이 엄청 잘 먹이셨죠? 슬로님 방금 핸드를 다 썼는데 남은 거라곤 해출링 하나입니다. 예, 그 다음 파이어핸드 드태 집시. 또다시 약탈이죠, 이건. 일단 약탈덱이 이렇게 약탈 잘 잡히면은 일단 슬로님 입장에선 진짜 잘 풀린 거긴 해요. 하지만 지금 문제는 드태가 있고 아마 해출링이 <laughs> 잘 버틴 건 또 이제 슬로님 입장에선 조금 아쉽죠. 지금 9솔입니다. 10솔. 이거 아머 해출링이 산 건 또 꼬인 거예요. 마법이 3렙 마법. 이건 이제 거인 아니면 디페 정도겠죠. 근데 이제 거인만 돼도 지금 허타님 입장에서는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냥 이제 드태로 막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드태로 막고 코인 뜨고 하면 해출링까지 버티니까. 그 다음에 거인이고요. 이 코인이 일단 떴습니다. 이러면은 일단 허타님 입장에선 코인이 잘 떴고요. 그리고 집시까지는 처리가 되는데 이제 문제는 슬로님은 이제 유지비가 이제 없어요. 지금 유지비가 꽉 차가지고 이제 남은 소울이 없고요. 허탐님은 지금 불덱도 있으니까 거대공마 두 장이면 되는데 인페르노가 올라왔습니다.
이러면 이제 슬로님은 해출링으로 카운터 할 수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카운터는 못 치고요. 그래도 이제 밥을 많이 먹던 해출링이 처리가 되면서 슬로님도 이제 다시 공턴에 공마를 쓸 수 있는 상황이에요. 아마 지형 한 장 올라오고 기윈이 제일 좋을 상황인데, 일단 스트롱 파스와 샌드 스콜피온 유닛만 더 추가됩니다. 그럼 이제 허탐님이 물덱도 있거든요. 물덱 방마가 있을까요? 드슬로 어드 처리하고, 이러면 킬링 머신이 일단 다 막아주죠. 일단 잡진 못하더라도 일단 긁히는 거 없이 다음 턴으로 또 넘어갑니다. 이러면 이제 슬로님 입장에서는 약탈이 두 번 터지면서 기회가 두 번 있었는데 허탐님이 다 막으시면서 일단 오히려 라이프 소모만 또 커진 상황이 됐어요. 아이스비님 반갑습니다. 지금 리그 중입니다. 일단 다시 또 이제 공마가 올라오는데 인페르노만 나와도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 슬로님이 인페르노 대비로 배치를 하시겠죠. 일단 앞에 뭐 두 유닛은 안 되겠지만, 근데 레메번이라 이러면 코인도 잘 떴습니다. 일단 서로의 이제 공마가 일단 세게 들어가질 않고 있어요. 한 번도. 서로 이제 뭐 코인에 따라 뭐 마법이 또 이제 상황에 따라 서로 일단 잘 피하십니다. 광주. 여기서 광주 터졌고요. 이러면 또다시 긁을 수 없습니다. 일단 슬로님이 약탈 덱이라 빠르게 이제 공격을 하면서 긁어야 되는데 긁지 못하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벌어지면서 힘들어질 수 있어요. 이번에 또 공마와 방마가 한 장씩, 업보. 레스베르크의 약점이죠. 일단 스톤 골렘으로 그래도 버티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방금 이제 골렘이 소환되면서 지형은 두 장이 날라갔고, 일단 V덱에서 가장 튼튼한 인페르노 스톤이 남아있어서, 근데 또 방마가 뭐가 있을까요? 또다시, 드슬이죠. 이러면 또 킬링 머신으로 막았고, 불곡도 죽진 않죠. 그리고 랜똥이를 밟지도 않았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제 지형이 다 올라와서 이제 랜똥이는 크게 영향을 끼칠 수 없고요. 드래곤 로드까지. 이러면 이제 슬로님 입장에선 더 드래곤 로드를 이제, 뒤늪인가요? 뒤늪이면 괜찮죠. 이거 뒤늪이면, 예, 그래도 골렘으로 카운터 치는 거 정도는 괜찮죠. 일단 골렘이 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저게 최선이었을 것 같고요.
다시 또 이제 공턴입니다. 아, 샌덤 올라왔네요. 설마 또 드슬 안 나오겠죠? 아, 화분입니다. 아, 고랩이 계속 살아남질 못해서 슬로님이 이제 힘이 계속 빠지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약간 이제 저격덱 같은 느낌이 날 정도로 지금 상황이 안 좋아요. 예, 밀스톤, 예, 맞아요. 밀스톤이 진짜 중요할 것 같은데, 아니면 이제 슬로님이 좋아하시는 끝없는 사막, 그게 한번 대박이 날 수 있으면 또 괜찮을 수 있습니다. 일단 공마 한 장과 방마 한 장 서로 한 장씩 올라왔고, 유닛은 비슷하죠. 그래도 7렙도 한 장씩 있고. 아, 업보인데 메렌. 이거면 괜찮아요. 코인 싸움. 아, 네, 롱마운틴 킹 잡혔습니다. 일단 슬로님 입장에서는 이거 카운터는 못 치는 거였지만 살아는 왔어야 되는데 일단 잡혔고요. 일단 어스 드래곤 나왔습니다. 그리고 샌더브레이커도 같이 나왔고요. 근데 이게 또 드슬 나오면, 아, 일단 드슬은 아니고, 아, 드래곤로드 또 나왔어요. 아, 이거 진짜 고렘 유닛 저격덱이라고 볼 수 있죠. 드슬 두 번 나왔고, 드래곤로드 두 번 나오고, 이제 화분 나왔고, 그러면서 슬로님의 7렙들이 한 턴을 못 넘겼어요, 지금까지. 그나마 이제 롱마운튼 킹은 방턴에 또 잡혔고, 일단 공마 한 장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또 방마도 한 장 있는데 소환만가 보군요. 뒤에 있는 거 보니까요. 근데 이제 마법, 아, 고소했어요. 그래도 아직 한 방이 있습니다. 약탈이에요. 지금까지 기윈도 안 나왔거든요. 물론 이제 기윈으로도 쉽게 쓸어버릴 수 없는 필드인데, 기윈에 이제 소환마 두 장이 있다면, 아, 일단 레스베르크 한 장, 예, 뒷밀스톤, 아, 이거 끝없는 사막, 끝없는 사막 기윈. 아, 근데 푸드가 앞에 있어야 돼, 그것도. 아, 근데 메컨, 아, 기윈이면 이제 유닛이 그냥 다 터지게 되고, 이렇게 이제 1세트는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일단 허탐님 거의 벽 같았어요, 느낌이. 일단 이렇게 됐고, 이제 2세트도 준비가 되신다면 바로 시작입니다. 슬로님은 준비가 되셨고요. 그리고 이제 허탐님은, 아, 준비되셨습니다. 이제 곧 2세트 시작입니다.
네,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도 슬로님의 성공으로 시작이고요. 슬로님은 이번에도 땅덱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속성 전문가로 신청을 하셨기 때문이죠. 허탐님은 방금 그 덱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블러드 곡수 올라왔고, 근데 방금은 조금 이제 금덱 같은 느낌의 지형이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일단 조금 더 보죠. 일단 불계열이 방금 전에도 이렇게 많았나요? 같은 덱이 맞는 것 같아요. 유닛이 두 장이나 똑같은 게 있으니까 불고기에 뭐 풀코가 떠도 못 잡고요. 하지만 아쿠아 뜨면 잡힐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허트님 이제 불곡과 이제 킬링머신으로 잘 버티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솔, 만약 인페르노가 있다면 사실 이유가 조금 이제 상대가 항마가 높다는 거 정도, 예, 그 정도였는데, 일단 바실리스크, 머드크립터 바실리스크가 살아갈 것 같아요. 업보네요. 일단 인페르노는 아니었고 업보도 제대로 잘 피하셨습니다. 예, 밀스톤이 그러니까 많이 써봐야 이제 감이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럴 때 이렇게 초대박이 났다, 예, 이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예, 그게 지금 필드에 어떤 유닛이 있냐 이것도 또 중요할 것 같아요. 상대가 이렇게 배치할 거다 뭐 이런 것도 이제 예상을 하면서 써야 되니까요. 설마 네 분? 네 분이에요. 1세트 때 한 번도 보이지 않았던 네 분이 나왔습니다. 슬로님이 뭔가 할 때마다 허탐님이 완벽한 카운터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이번엔 약탈덱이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삼색 네 분 진짜 힘들죠. 근데, 예, 물은 근데 메컨 때문에 쓰고 계셔서 물은 사실상 이거 이색 듀얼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물덱은 아마 메컨 말고는 없었죠. 물복 그래도 이번에 라가 코인이 뜨면서 잘 버텼고, 이거 카운터 칠 수 있어요. 예, 카운터 쳤습니다. 일단 네. 허탐님 방금은 코인이 좀 안 떠서, 예, 라를 뚫을 수 없었고요. 이러면 이제 다시 슬로님한테 기회가 왔죠. 지금 허탐님 지형도 말렸고 내분으로 지형도 터졌고, 거대 공마가 있다면 일단 거인 정도일 것 같기도 하고 고서도 가능하죠. 예. 일단은 4렙 이하인데, 매직 리플렉팅, 제대로 터졌어요. 이러면 이거 허탐님 입장에서 이제 쉽지 않습니다. 4분 때까지만 해도 정말 완벽하게 카운터 치는 느낌도 있었는데, 하지만 또 이제 V덱 계열 공마 2장이라면 다 정리할 수 있는데 메렌이면 또 괜찮습니다. 메렌 아니면 소환마가 있어도 괜찮아요.
메렌 소환마일까요? 아, 약탈? 그냥 내가 터트리겠다? 근데 이제 랜드놈도 들어온 거 보면은 약탈 덱은 아닐 것 같거든요. 아까 1세트 때랑 다른 덱이에요. 아, 뒤는. 아, 이러면 고속 끊었어요. 하지만 지형 2장 파괴됐습니다. 이제 지형은 오히려 허탐님이 더 많아요. 그래도 지금 라이프 생각하면은 슬로님 입장에선 나쁠 거 전혀 없고요. 샌드 스파이크가 코인이 안 떴지만 뭐 그래도 아직 괜찮다, 훨씬 더 나쁘지 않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허탐님이 공마를 또다시 2장을 쓸 수 있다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일단 공마 한 장 나왔습니다. 이러면 3솔 이하 제일 좋은 거라면 업보 정도일 거고, 슬로님이 만약에 방마를 쓸 것 같다 생각하고 레메번을 쓴 걸 수도 있겠죠. 아, 업보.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스트라이커 잡힐 수밖에 없고, 파이어 플레임, 아, 코인 떴습니다. 이러면 5장 긁으면서 많이 쫓아가십니다. 이러면 그래도 아직 조금 더 보긴 봐야 되죠. 일단 필드 상황이 허탐님이 나쁘지 않아서, 아, 드슬인가요? 파이어 플레임, 아, 이걸 잡았어야 되는데 일단 잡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허탐님이 라이프 6 차이로 밀리고 있지만 지금 전혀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파이어 플레임이면 상대의 데미지 많이 줄이기 나쁘지 않고, 지금 그래도 뒤늪이면 괜찮습니다. 뒤늪이 나온다면은, 예, 그냥 다 따라왔어요. 뒤늪에다가 한 좀 튼튼한 유닛 있으면 좋은데, 아, 일단 유닛만 잔뜩 올라옵니다. 아, 일단 이 유닛들이 방어에 좋은 유닛들이 전혀 아니죠. 저 마법이 뭐냐인데, 업보라면 그래도 버틸 수 있는데, 아, 임페예요. 이러면 5장 또 긁을 수 있죠. 아, 아니군요. 아, 스트라이커. 일단 그래도 슬로님이 마법을 최대한 잘 읽으시고 잘 버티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핸드 소모 꽤 컸기 때문에 이제 3장 차이고, 아, 라이프 이제 3차이. 예, 임페가 확실히 앞에 있었으면 더 이득을 볼 수도 있는 상황이었죠. 예, 유석, 맞아요. 유석도 있겠군요. 예. 근데 지금 이 덱은 그 덱은 아니라서, 아까 1세트 덱은 아니어서 유석은 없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일단 다시 마법이 한 장, 그리고 지형이 올랐고, 아, 생명의 물약까지. 아, 거인 그냥 막았어요. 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 라이프 1차인데 거의 이건 사실상 역전했다고도 봐도 되는 상황일 것 같아요. 뒤늪의 유적지 석상? 그거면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것도 그냥 버티는 정도일 거고요.
물론 이제 코인이 잘 뜨면 카운터도 가능은 합니다. 뒤늪 유속기 석상이라면. 마법 일단 한 장, 뒤늪인데 렘의 번. 이렇게 되면은 이제 2세트도 허탐님이 가져가셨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허탐님은 다음 라운드로, 슬로우님은 저를 만나게 됩니다. 두 분 다 고생 많으셨습니다.